전 세계적으로 물 부족이 심각한 나라 Top 10. 첫 번째는 바레인으로 지하수 고갈과 높은 인구 밀도가 주요 문제입니다. 두 번째는 키프로스로 인구 증가로 물 자원이 과도하게 사용되고 있으나 관리 체계가 미흡한 상황입니다. 세 번째는 쿠웨이트입니다. 강이 거의 없고 강수량이 매우 적어 담수화 기술에 의존하고 있습니다. 네 번째는 레바논으로 내전과 정치적 갈등으로 인해 인프라가 파괴되고 과도한 지하수 추출로 인해 자원이 고갈되고 있습니다. 다섯 번째, 오만으로 주로 사막 기후에 속하여 강수량이 적고 관개 농업이 일반적이지만 효율성이 낮아 물 자원이 낭비되고 있습니다. 여섯 번째는 카타르입니다. 인구 증가와 급격한 도시화로 물 수요가 급증하고 있으나 낮은 강수량이 원인입니다. 일곱 번째는 아랍에미리트. 빠른 산업화로 지하수를 과도하게 추출하여 고갈되고 있으며 이는 장기적인 물 공급 문제를 초래하고 있습니다. 여덟 번째는 사우디아라비아로 사막 국가라는 특성상 물 자원이 매우 한정적입니다. 아홉 번째는 이스라엘로 담수화, 물 재활용 등 다양한 기술을 적극적으로 도입하고 있지만 여전히 물 자원 관리와 지속 가능성이 중요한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. 열 번째는 이집트로 가뭄이 잦아져 물 자원이 감소하고 있으며 특히 에티오피아의 대부하댐 건설이 문제로 지적되고 있습니다. 이 외에도 세계자원연구소 WRI가 발표한 물 부족에 직면한 25개국 중 나머지는 리비아, 예멘, 보츠와나, 이란, 요르단, 칠레, 산마리노, 벨기에, 그리스, 튀니지, 나미비아, 남아프리카 공화국, 이라크, 인도, 시리아 등이 있습니다. 이러한 나라들은 기후변화와 도시화로 인해 더욱 큰 도전에 직면하고 있습니다. 물 부족 문제는 전 세계가 공동으로 해결해야 할 중요한 과제입니다.